안녕하세요. 승리하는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팔십 번째 강좌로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병든 전통을 버리고 살아있는 말씀에 순종하자 일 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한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고요. 저희들이 현재 묵상하고 있는 마태복음 십오 장 말씀은 마태복음 삼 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장로들의 전통에 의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책망하고 이 책임을 예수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을 봅시다. 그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자, 무엇을 범한 거예요? 우선 여러분들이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례와 규례가 아니라 이 율례와 규례를 잘 지키기 위해서 장로들이 추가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떡 먹을 때 손을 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로들의 전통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례와 규례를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든 거라 그랬어요. 그럼 어떤 율법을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만든 것일까요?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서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사 절 전반절과 육 절 칠 절입니다. 자, 아론의 자손 중이라고 얘기하면서 제사장 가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명령하느냐면 바로 육 절과 칠 절에 나타나는데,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니라. 즉 부정한 것하고 접촉된 사람은 몸을 씻고 나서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음식, 바로 레위 지파에게 허락하신 그 분깃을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해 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됨이라. 이 내용은 무엇이냐면 불결한 손으로 먹는 것은 간음한 것만큼 큰 죄라고 하나님께서 지적을 해주신 것입니다. 아론의 자손들, 즉 제사장 가문은 항상 이 정결의식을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성전에서 수고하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항상 구별된 삶이 무엇인지 보여줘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 깊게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론의 자손들에게 준 하나님의 규례였습니다. 근데 이들이 장로들의 전통으로 이것을 어디까지 확장한 거예요? 모든 백성에게까지 확장한 거예요. 자, 근데 현대적인 의미로 우리가 손 씻고 음식 먹는 것은 위생적으로 좋으니까 이거 뭐 나쁜 법이라고 할 수 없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고대 사회, 특히 예루살렘이란 곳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고대 사회는 지금처럼 위생적으로 모든 것을 유지할 만큼 기본 설비가 있지 않았어요. 수도가 잘 돼 있지 않았고 하수구가 잘 돼 있지 않았어요.
특히 이스라엘 지역은 수원이 없습니다. 물의 근원이 될 만한 것이 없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슬로 적셔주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이란 곳은 하나님의 은총이 없으면 그냥 일반적으로 필요한 것들도 얻을 수 없는 곳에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의 도성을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 모든 사람이 이 손을 씻는다는 것은 이 시대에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누구에게는 편해요? 바로 제사장 가문 사람들에겐 편해요. 왜? 성전 안에는, 성막 안에는 항상 정결할 예식을 위해서 물을 준비해 놓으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규례를 지키는 건 너무나 쉬워요. 오히려 준비가 돼 있는데 안 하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잘못된 것이죠. 근데 이 혜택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장로들의 전통은 왜 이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확장시켰을까요? 우리가 자주 말씀드리는 장로들의 전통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안식일날 거리 제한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성경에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이 지배 계층이 이 안식일의 거리 제한을 편법적으로 뛰어넘으려고 어떤 규례를 만들었냐면, 자기가 이동할 수 있는 거리 내에 자기가 따로 거주할 수 있는 집이 있고 그곳에서 내가 식사를 준비해서 할 수 있으면은 그 집에 도착하는 순간 거리 제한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지금까지 걸어온 거리만큼 더 걸어갈 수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따로 집을 소유할 수 있고 그곳에서 음식을 준비해 놓고 먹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는 이 거리 제한이 사실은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즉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로 이 법을 뛰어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특권을 가진 사람들은 이 법을 잘 지킬 수 있고 지키는 게 너무나 쉽고, 이 환경이 안 된 사람들은 계속 이것을 지키지 못해서 죄를 범하는 죄인을 만드는 법을 만드는 거예요. 즉 이거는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뭐가 되느냐면, 내가 하기 쉬운 것은 사람들에게 모두 강요해서 나는 자연스럽게 의인이 되고 다른 사람들은 나보다 못한 죄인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즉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는 그냥 놔두실 수 없잖아요. 예수님은 이걸 고쳐주셔야 돼요. 왜? 율법의 근본 취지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래 뜻하셨던 것이 무엇인지 이들이 깨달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장로들의 전통에 대한 본질적인 것을 건드리시면서 이들의 위선을 드러내십니다. 이들은 자기네들이 지키기 쉽고 지키고 싶어하는 것만 더 부각시키는 법을 만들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뜻하는 것을 막고 그것에서 벗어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두 번째 단락 삼 절로 육 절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삼 절로 육 절 말씀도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자, 여기서 예수님이 정확하게 이들의 위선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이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만든 이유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명을 더 잘 지키고 싶어서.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변질되었다? 하나님의 계명을 더 잘 지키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는 것을 너희들이 합리화하는 방향으로 갔다. 즉 하나님과 대척점에 있는 것은 바로 너희들이다. 이 장로들의 전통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사 절 보시죠. 하나님이 이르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시고, 이건 십 계명, 오 계명으로 분명히 선언하신 거예요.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권위 있고 중요한 법으로 세우셨는지 그 죄에 대한 형벌 안에서도 분명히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이 이 법을 어떻게 재단을 해버렸느냐. 오 절 말씀을 보시죠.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기만 하면, 즉 이 얘기가 뭐냐면 부모님 공경하는 거 좋지, 중요하지. 근데 부모님 공경하는 것보단 하나님께 드리는 거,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 즉 하나님을 공경하는 게 더 중요하잖아. 우리가 이 얘기를 들으면 얼핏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놓고 뭐 한다는 거예요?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아, 그래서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부모님 공경하는 건 안 할래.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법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위선이란 거거든요. 이게 위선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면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을 보십시오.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돌아온 탕자 비유에서도 나오는 거지만 아버지께 받은 은혜는 누리지만 아버지를 떠나서 아버지와 함께 있는 생활은 하기 싫습니다. 나 아버지 재산 가지고 갈래요. 이 얘기는 무슨 뜻이었냐면 사실 나 아버지 죽은 사람 취급할 거예요. 아버지하고 함께하는 삶이 싫어요. 근데 아버지의 재산은 주세요. 아버지의 의무는 나에게 다 수행하시되 나는 아버지에게 행할 의무는 하지 않고 아버지 죽은 사람 취급할래요. 이 내용하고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했는데 이 공경하라라는 것을 그들이 거절하는 것은 사실 아버지를 죽은 사람 취급하는 거예요. 저주하는 것보다 사실 더 심한 거거든요. 계속해서 레위기 이십칠 장 이 절을 봅시다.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잘못 이용했냐면 레위기 이십칠 장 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라. 그래서 정해서 어떻게 되냐면 이 값을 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낸다고 해서 분명한 것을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을 내라고 했지 이것을 내므로써 부모님 공경하는 거에 대해서 제외된다는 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자기네들 마음대로 해석하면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위선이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와 두 번째 문제를 살펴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무엇을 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책망하고 있나요? 자기네들이 만든 장로들의 전통을 통해서 책망하고 있는데, 이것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기네들은 쉽게 지킬 수 있지만 자, 다른 사람들은 지키기 어려운 법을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법으로 만들어서 자기네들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만든 전통이란 거예요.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은 장로들의 전통을 어떠한 부분에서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시나요? 이들이 이것을 자기네들이 편한 대로 해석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 충돌되지 않는 것을 충돌되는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해석해버리고 그렇게 가르치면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것이 더 중요하다 선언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마지막 단락에서 우리에게 더 확실하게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외식하는 자들아. 이들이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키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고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의 삶을 편안하게 살고 싶어 할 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을 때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을 통해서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을 보시죠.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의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로운 삶과 사랑에 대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라 그랬냐면 공의로운 삶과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을 대하라 그러셨어요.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을 본받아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그 행동을 본받아 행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물질은 바치고 겉모습은 바쳤지만 속마음은 하나님과 달라요. 그들은 오로지 무엇이 있어요? 자기 자랑만 있어요. 그러니 위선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사야서 말씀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에서 인용한 이사야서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자, 하나님의 계명이 아니라 사람의 계명이에요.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요. 즉 자기네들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모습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잘 지켜나가는 거예요. 새로운 것을 만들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원론적인 것을 지키는 거예요. 본질적인 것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삼 장 삼십일 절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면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라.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무엇을 따라요? 이익만 따라요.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계속해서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이익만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네들이 편하게 지킬 수 있는 것에 의미를 가중 부여해서 자기는 의롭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은 억지로 죄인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 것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 가는 삶, 그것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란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법을 즐거워하지 않으면서 그의 백성 되었다, 그의 자녀 되었다, 그의 일꾼 되었다 얘기하는 것은 참 어리석고 위선적인 거란 것입니다. 왜? 내가 스스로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세워놓은 법을 폐하고 있으면서 내가 그것을 즐거워하고 내가 그것을 수호한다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위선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문제, 외식하는 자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겉으로는 공경하는데 본질적으로는 자기의 이익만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정한 규칙이 더 중요한 거예요. 특히 리더가 되었을 때 이런 부분을 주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굉장히 자주 얘기하는데 예배는 정한 시간, 정한 장소, 정한 순서에 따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는 거, 박요일 목사님이 목회 내내 가르치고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보여줬던 모습은 무엇이냐면 예배에 대해서는 당회나 담임 목회자가 그 예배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정할 책임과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진다고 해서 내가 이것을 임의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에게 가장 강조해서 가르쳐 주신 부분이 뭐냐면 이 일에 책임과 권한이 있는 사람이 이 법을 가장 열심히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이 선포되었으면 찬송을 할 때 한 글자라도 한 단어라도 놓치지 않고 반드시 찬양을 하라는 거예요. 기도를 할 때 기도자의 자리에서 바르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누구보다도 열심히 말씀을 듣고 열심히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신 것이고 나를 통해서 책임지게 하신 것이지 내가 그것의 주인이 될 수 없어요. 내가 예배의 주인이 될 수 없고 내가 예배의 순서를 임의로 바꿀 권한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열심히 지켜야 되는 것이 목회자가 지켜야 되는, 리더가 지켜야 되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것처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주고 적용시켜주는 선생의 위치지만 이것을 내 임의대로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내 편의대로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가장 이것을 잘 지키고 잘 지킬 수 있는 환경을 주셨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이 부분에 대해서 거룩한 삶의 모델이 되고 기준이 되고 방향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자기네 의를 드러내고 싶어서 이것을 바꿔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중 기준을 가지게 되죠. 내가 편하게 지킬 수 있는 것은 더 높은 기준으로 끌어올리고 내가 지키기 싫은 것은 폐해도 되는 것으로 바꿔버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이 기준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위선이고 이것이 죄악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외식하는 자의 특징을 우리가 알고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말씀이 우리에게 얘기해 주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런가 하여 묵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